저 이렇게 판매하는 거 올리는 것까지 하셨잖아요. 그리고 보니까 뭐 또 한번 배우면 좋을까요?
사는 거.
사는 거.
네.
파는 거 해봤으니까 사는 것도 해보면 좋죠? 어, 처음에 메인 화면에서 네, 여기서 왼쪽 맨 위에 가면요. 전체라고 혹시 보이세요?
네.
전체?
네, 네.
이게 선 세 개가 있고 전체 보이시죠?
네.
전체를 한번 눌러볼게요. 전체를 누르면 한번 읽어보시게 뭐가 나와요?
중고거래.
네, 중고거래. 또 옆으로 이렇게 해보시면 옆에 또 있습니다.
또 있어요?
네, 항목이 되게 많죠?
아, 네.
네. 내가 사고 싶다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네.
저는 여성 잡화로 들어가겠습니다.
여성 잡화, 뭐 가방 하나 가져오려고 하시는군요. 우리 남혜선 모범생님은요?
저는 생활 주방.
생활 주방,
네. 후라이팬 하나 사고 싶은데.
후라이팬이 하나 필요하시고, 어, 저는 아, 건강기능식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눌러보시죠.
네.
네.
그럼 다양하게 쭉 나오죠.
네.
그리고 쭉 보면 가격도 바로 나와 있고요. 나오시죠?
네.
보이시죠? 사진도 바로
네.
네.
나오죠? 그럼 관심 있는 거 있으면 눌러보고 하는 건데, 어, 저는 뭘 살 거냐면, 아, 저 홍삼 한 박스 먹어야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중고거래 앱에서 건강기능식품을 구매하실 땐 다음 사항을 확인해 주세요. 첫째, 개봉하지 않은 새 제품인지. 둘째, 소비기한이 육 개월 이상 남았는지. 셋째, 제품명, 건강기능식품 마크가 있는지를 확인해 주세요. 판매글에 위 세 가지 정보가 있는 제품만 구매해 주시고요. 전문 일반 의약품은 중고거래 앱에서 구매할 수 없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눌러보면요. 아까 저희가 한 것처럼 사진이 나와요. 이렇게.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올린 사진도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보고 설명도 나오죠.
네.
네.
어버이날 드리려고 샀는데 이게 안 가게 돼서 이게 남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판매한대요. 저렴하게. 소비기한 같은 것도 나와 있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사고 싶어요. 마음에 들면 가격도 괜찮아요. 그러면 밑에 채팅하기 있죠.
네.
채팅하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 아까 판매자분과 대화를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으면 채팅하기 눌러서 시간 약속 정하고 어디서 만날지 정하고 뭐 약속 정하면 됩니다.
네.
네.
이해되셨죠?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구매까지 할 수 있다라는 거.
아, 네.
자, 좋습니다. 어, 퀴즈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퀴즈.
퀴즈로, 아, 아 지금 벌써, 아, 퀴즈. <laughs> 자, 어려운 거 아니고요. 여기서 내 물건 팔 때요.
네.
네.
팔 수 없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일 번, 술.
일 번. 술.
이 번, 담배.
담배.
삼 번, 반려동물.
삼 번.
아, 삼, 일 번, 삼, 일, 이, 삼 번 다 같은데요.
정답입니다. 네, 이거 다 안 되고요. 지금 말씀드린 거 다 안 됩니다.
네, 어, 그래요?
그리고 또 추가로 뭐가 있냐면요.
네.
어, 짝퉁 들어보셨나요?
네.
그러니까 가짜라고 하죠.
아, 가짜.
어, 그런 상품도 올리시면 안 되고요. 자, 그리고 의약품도 안 되고요. 어, 당연한 얘기지만 마약류라든지 뭐 흉기 뭐 이런 거 안 되고요. 거래할 땐 조금 더 유의하셔야 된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